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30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30절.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자, 우리가 요한복음 4장을 살펴보면 이 사마리아 여인의 변화의 과정이 나와 있습니다. 이 변화의 과정을 잘 묘사해주고 있는데 이 4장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10절마다 이 여인의 심경이 변화된 것을 보게 됩니다. 10절마다 이 여인의 신앙이 점점점 변화돼 갑니다. 먼저 9절입니다. 9절에 보면 이 여인은 처음에 예수님을 어떻게 보았느냐 저희가 함께 보겠습니다. 9절 함께 보겠습니다. 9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자, 이 여인이 예수님을 어떻게 봤어요? 유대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자, 안 믿는 사람들이 단순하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견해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봅니까? 그냥 역사적인 인물, 위인 이 정도로 봅니다. 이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 중에 하나. 이게 이 여인의 예수님을 마주한 첫 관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더니 19절에 보면 예수님을 보는 견해가 바뀝니다. 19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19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예수님을 뭘로 봐요? 단순한 사람, 유대인, 역사적인 인물에서 이제 뭘로 보느냐? 선지자다 이러는 거예요. 이것도 일반인들의 견해하고 비슷하죠. 일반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아요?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 그게 예수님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여인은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이 변합니다. 드라마틱하게 변합니다. 29절에 보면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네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뭐라고 그래요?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다고 했던 그 메시아, 새로운 왕국을 이 땅에서 건설하신다고 했던, 새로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했던 그 메시아, 그가 바로 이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됩니다. 이 참으로 놀라운 거예요. 이렇게 짧은 대화 가운데 이 여인이 어떻게 이렇게 완전하게 변할 수가 있었을까요? 저는 몇 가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 무엇보다도 이 여인은 잘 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어요. 그죠? 귀담아 들었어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변하려면 일단 귀담아 들어야 돼요, 말씀을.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여인의 고백이에요. 자신의 부끄러운 처지를 부끄럽게 여기지만 않고 솔직하게 자기의 심경을 털어놓습니다. 자기의 죄를 내려놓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솔직하게 나의 잘못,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의 신앙도 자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스펀지처럼 받아들였어요. 그 교훈을 받아들였어요. 그냥 듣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귀로 담아 들은 것이 아니라 이 교훈을 새겨들었단 말이에요. 16절에서 19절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16절에서 19절. 이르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이 다섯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자, 이 여인은 어때요? 예수님이 이 여인을 정확하게 보세요. 그리고 이 여인의 참 약점이죠. 감추고 싶은 그 부끄러운 일, 그걸 주님이 드러냅니다. 치명적인 약점이에요. 내 남편을 불러와라. 근데 이 여인이 뭐라고 그래요? 둘러대지 않아요. 둘러대지 않아요. 거짓말하지 않아요. 자기를 감추려고만 하지 않아요. 자기의 치명적인 약점이 났을 때 그는 솔직하게 주님 앞에 털어놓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정식 결혼을 한 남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자신의 현재 모습을 주님 앞에 드러내놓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허물, 오히려 주님을 고백하고 결단하는 계기가 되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우유부단해서는 안 돼요. 결단을 해야 돼요. 결단. 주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 결단했으면 그 결심대로 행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사단이 방해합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아요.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 기도하며 살겠다, 이제는 말씀 보겠다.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아요. 마귀의 집요한 방해가 그때부터 시작되는데 우리가 이를 악물고 결단하고 실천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때 주님의 도우심과 함께 우리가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인은 생수를 얻으려고 우물가로 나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과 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한참 대화를 하는 중에 이 여인에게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자기가 왜 이 우물가에 왔는지 그것을 잊어버려요. 내가 왜 왔지? 자기가 우물가에 온 목적조차 잊어버려요. 분명히 그는 물을 뜨려고 물동이를 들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갑니다. 이 여인은 이제 물 뜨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당시의 역사적인 정황으로 보면 이 물동이는 그냥 평범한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물을 담는 뭐 양동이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물을 담는 양동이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그 당시의 개념으로 보면 오늘날로 이렇게 적용하면 냉장고 못지않은 거예요. 냉장고. 냉장고를 버려두고 복음을 전하러 간 거예요. 자기가 분명히 물을 떠야 되는데 그것조차 잊어버린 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 앞에 그가 섭니다. 그리고 그가 마을 사람들 앞에 선 이유는 그렇게 그를 멸시하고 따가운 눈초리로 바라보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이 여인은 이 마을에서 가장 초라한 여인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멸시와 천대를 받았고 업신여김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의 말은 이 마을에서 가장 신빙성이 없는 말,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 믿지 않는 말이에요. 이 여인은 아마 신용을 잃었을 거란 말이에요.
아무도 그의 말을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이제 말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이 여인의 말을 마을 사람들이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여인의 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그 누구도 이 여인이 이 마을을 구원할 중심인물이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 여인은 이 마을의 변화의 중심, 이 마을을 살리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주님은 그렇습니다. 연약하고 미련한 우리를 택하셔서 귀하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연약하지만 주님의 손에 붙잡힐 때 작은 우리가, 연약한 우리가 이 땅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를 만나자마자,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자마자 했던 이 행동은 정말 우리가 본받을 만해요. 28절 29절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전도했어요. 일상의 생활을 멈추고, 왜냐하면 일상의 그 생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일상의 생활을 멈추고 그는 복음을 전하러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물동이를 버려둔 이 여인, 버리고 달려갔던 이 여인을 통해서 이제 나는 더 이상 목마르지 않다, 이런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나는 갈급하지 않아. 나를 채우는 이 물보다 더 소중한 것이 내 안에 있어. 이런 그녀의 만족함, 행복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구원으로 멈춘 것이 아니라 자기의 구원뿐만 아니라 자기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멀리 가서 전한 게 아니에요. 바로 그가 사는 그 마을 동네에 가서 예수를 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멀리 가서 전할 필요 없어요. 물론 특별히 선교지로 나가서 섬겨야 될 선교사님들도 계시지만 성경 말씀에 보니까 특별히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가까운 데부터 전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그 다음에 유대, 사마리아, 땅끝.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가까운 데 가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죠. 미국의 유명한 교회 성장학자인 엘머 타운즈라는 박사님이 있어요. 이 박사님이 예수를 교회로 나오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예수를 처음에 믿게 됐는지 그 경로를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의 86%가 친구나 친지에 의해서 전도를 받고 교회에 나왔대요. 물론 그 외에도 교회에 나온 이유가 있겠죠. 그 외에도 어떤 사람은 조직적인 복음 전도를 통해서, 쉽게 얘기해서 길거리 노방 전도나 뭐 이런 전도 집회 이런 걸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나온 사람도 있지만 그런 숫자는 지극히 작고 거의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86%가 가까운 친지나 친척, 친구에 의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교회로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도 다르지 않아요. 우리나라도 약 86% 이상의 사람들이 가까운 친척, 친지, 가족의 권유로 교회를 처음 나오게 됐다고 그래요. 별로 다르지 않더란 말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로 나오게 된 이유는 나의 가까운 누군가 때문입니다. 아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게 된 동기가 뭐예요? 우연히 나온 분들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나를 아는 누군가로부터, 친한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전해 듣고 교회로 나오게 된 거죠. 이 여인이 선포합니다. 와보라, 그리스도가 아니냐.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해요. 너 혼자 믿지 왜 자꾸 복음을 전하냐고. 혼자만 믿으면 되지 왜 나까지 귀찮게 믿으라고 하냐고. 왜 예수쟁이들은 이상하다고. 왜 자기네들만 믿으면 되지 왜 전도를 하냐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내가 난치병에 걸렸어요. 못 고칠 병에 걸렸는데 그 병을 용한 의사를 만나서, 용한 병원을 만나서 고쳤다고 해봐요. 그러면 그 의사를 우리가 알리지 않을까요? 그 병원을 알리지 않을까요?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은 그 은혜, 그 축복, 그 뜨거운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우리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를 한 번도 전해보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를 축복의 자녀로 삼아주신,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그 은혜를 쫓아서 우리도 그리스도를 전하고 믿지 않는 그들의 영혼을, 버려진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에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